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 순엄마입니다. 요즘 가지가 마트에 많이 있는데요. 가지 가지고 맛있는 가지 요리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지를 틈새를 만들어서 그 소고기를 채워 가지고요. 쪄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고요. 이게 이제 잘 안 쓰니까 요 끝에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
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. 있잖아, 네 미소에 내 가슴이 봄이 되었다. 있잖아, 네 생각에
가지 틈새에 넣을 소고기를 양념을 해줘야 되는데요. 우선 마늘 반 스푼 넣어주고요. 설탕 한 스푼이에요. 넣어주세요. 간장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소고기가 이백 그램 조금 이렇게 더 되기 때문에 간장 두 스푼 넣어주었고요. 여기 후추 약간 넣어주세요. 양념을 해주었고요. 양념한 고기에 아까 다져놓은 파, 고추 모두 넣어주세요. 고기 양념한 거를요, 이렇게 가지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틈새에 채워주세요. 이렇게 틈새에다가 고기를 모두 채워주세요. 찜기에 김이 오르면 가지 속 채운 걸 넣어주고요. 뚜껑을 닫고 삼십 분 정도만 예, 찌도록 하겠습니다.
가지찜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가지를 나물로 이렇게 볶아서도 드시는데요. 이렇게 드시면 색다른 방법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완성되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